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하고 공기 좋은 숲세권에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는 광주시 초월읍 대쌍령리 전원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전망과 넓은 마당, 또 거주하기 편한 2층 구조의 합리적인 분양가의 주택입니다. 특히 생활인프라와 교통이 잘 갖춰진 위치로 도보 5분 거리에 강변이나 잠실, 삼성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과 마트, 병원, 은행, 관공서 등 생활인프라 갖춰져 있습니다. 자차 5분이면 경강선 초월역과 초, 중, 고교, 3번 국도와 경충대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차 10분이면 중부고속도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3개에 욕실 2개, 기반시설은 LPG 벌크, 상수도, 개별정화조입니다. 총 2세대 중 자녀 1세대 남아있고요. 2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84평에 도로지분 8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평 45평, 건축 연면적 59평입니다. 분양가는 인하해서 6억 9천만 원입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로 2대 하실 수 있겠고요. 세대로 올라가면 바로 이렇게 대문 지나서 이렇게 세대 현관 바로 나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마당 널찍하게 시원한 조망권과 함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테라스 마당 밑에 쪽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앞에서 이렇게 데크 테라스 마당으로 나오실 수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합성 데크로 추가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이렇게 전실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6칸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좋겠고요. 거실 쪽에서 마당 쪽 데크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 보실 수 있겠고요. 거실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 따로 식탁 놓으셔도 될 만큼 공간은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따로 식탁 4인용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고, 식기세척기와 싱크볼, 3구 인덕션과 이렇게 오븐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 거실과 다이닝 공간이 충분히 넓어서 이 화분 쪽에 6인용 이상 되는 식탁 추가로 또 놓으셔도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주방과 다이닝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위아래로 수납장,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자리, 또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 뒤쪽으로 이렇게 작은 뒷마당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나 이런 걸로 활용하셔도 되는 그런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뒷마당 이렇게 안내 드렸고요. 자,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넓은 장으로 4칸 되어 있어서요. 이쪽에 충분히 옷 같은 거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모님 계시면 이쪽 방 충분히 혼자 거주하시기에는 장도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바로 나오시면 1층에 첫 번째 욕실입니다. 샤워기와 환기창, 변기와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층에 계단 밑에 이렇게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저기 청소용품이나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이 되어 있어서 난방비 절감하실 수 있게 중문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자, 2층 거실입니다.
2층 거실도 이렇게 충분히 널찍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엄청 크게 나와 있고요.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환기창과 이렇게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두 번째 방이었고요. 이 집의 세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이쪽 방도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두 개와 드레스룸, 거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이쪽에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환기창과 샤워기, 세면대, 변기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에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2층 구조라 계단 많이 불편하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세대인 것 같습니다. 넓은 루프탑 테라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도 전기시설, 수도시설도 원하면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는 그런 루프탑 테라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